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시던 그날 밤은 여느 때와 같은 밤이었지요. 목자들도 양들 틈에서 자면서 양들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양을 지키면서 양들 틈에서 자고 있던 목자들 옆에 주의 사자가 갑자기 서게 됩니다. 그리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게 되는데 당연히 그들은 엄청나게 무서워하게 되겠지요. 천사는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한다고 이렇게 말씀하면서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너희가 보게 될 텐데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수많은 천군 천사가 온 하늘을 수놓으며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전에는 자들 중에 평화로다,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늘에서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평화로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지요. 아마 그 목자들 인생 가운데 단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고 그 이후로도 경험하지 못하였었던 그러한 역사가 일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엄청난 장관이에요. 저는 이 장면을 묵상하면서 우리네 시간의 흐름 역사 가운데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이 너무너무 신묘막측합니다. 어젯밤에 그러한 일이 나에게 일어났다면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 그래서 저는 천국 가면요, 이 장면을 꼭 리플레이 해달라고 예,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예, 가능하겠지요? 천군 천사가 하늘을 수놓으며, 천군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많은 천사들이 그 하늘에서 이렇게 찬송 찬양했겠습니까? 뭐 미국 독립기념일이나 저희가 또 기념일 때 이렇게 수많은 폭죽을 터뜨리면서 그냥 하늘을 수놓는 거 그거 보려고 거의 뭐 하루를 기다려서 자리를 잡고 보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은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놀라운 일들, 이런 장관을 생각하면서 한편으로는 몇 가지 이렇게 좀 의문이 드는 부분도 있습니다. 먼저는 표적이라는 단어입니다. 표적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어요? 너는 나의 표적이 되었어 할 때 그 표적은 아닙니다. 그것은 타겟에 대한 표적이죠. 활을 쏠 때에 그, 어, 대상이 되는 것이 표적입니다. 그 표적이 아니라 이 표적은 뭔가 표시가 나는, 표시할 때 표적, 그리고 기적할 때, 이적할 때 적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헬라어로는 세메이온이라고 하고 히브리어로는 오트라고 하는데, 이 표적이라는 단어를 성경에서 이렇게 보면은 기적이나 이적이라는 단어로 좀 바꾸어 쓸 수 있게 보입니다. 실제로 많은 부분 겹치기도 해요. 그런데 이것은 단순한 기적, 이적, 뭐 놀라운 일, 징조, 기사 이런 것과는 조금 다르게 어떠한 것을 의미하는 표시, 신호, 상징, 증거 이러한 뜻이 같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도움이 될 만한 한 이야기를 저도 들은 적이 있는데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축구 선수가 아프리카를 살린다는 취지로 아프리카의 한 동네로 갔어요. 거기서 이제 모금 행사 같은 것을 한다고요. 갔는데 거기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영상으로 보던 이 유명한 축구 선수가 진짜 왔는지, 그 사람이 맞는지 아닌지 반신반의하는 일이 있었던 거예요. 워낙 유명한 축구 선수다 보니까 영상으로 봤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야, 이 사람이 여기 올 리가 있나? 진짜 온 거 맞나? 맞다고 하는데 좀 이상한데? 우리도 이렇게 영상으로 보던 우리 연예인 분들을 실제로 보면은 뭔가 조금 좀 느낌이 다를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알고 보니까 키가 상당히, 어, 더 키가 크네? 이런 분이 계시고, 어떤 분은 아이고, 키가 이렇게 작네? 몸집이 좀 작네? 제가 이런저런 이유로 연예 활동하시는 분들, 정치 활동하시는 분들 옆에서 볼 기회가 많았는데요. 생각보다는 굉장히 다른 느낌이 있어요. 예, 다릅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영상으로 볼 때보다 전체적으로 아주 몸집이 좀 작습니다. 영상으로 볼 땐 통통했는데 실제로 보면 안 통통해요. <laughs> 영상으로 날씬하시던 분들은요, 실제로 보면 날씬한 정도가 아니라 아예 살이 하나도 없어요. 영상으로 보면 아유, 저분 얼굴 크기가 내 정도 되겠다 싶었는데 실제로 보면 얼굴이 주먹만 해요. <laughs> 그런 느낌이 좀 달라서 그렇지, 그러니까 조금 느낌이 다른 부분이 있어요. 아마 아프리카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축구를 좋아하지만 이 축구 선수가 진짜 그 사람인지에 대한 의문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이 애매한 분위기에서 이 축구 선수는 축구공을 가져오라고 하더니 갑자기 공을 가지고 리프팅이라고 공을 띄우는 기술들, 또 드리블하는 자신의 전매 특허인 어떤 그런 포즈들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그 자리에, 그 현장에 모든 사람들이 갑자기 와, 진짜 왔다, 진짜 그 선수가 왔다 하면서 박수를 치고 환영했다는 것이죠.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립니까? 표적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그런 것입니다. 표적이 무엇일까? 표적은 단순히 어떤 특별한 기적적인 일, 그냥 의미 있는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서 다른 특별한 의미가 이렇게 드러나는 거예요. 표가 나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특별한 사건이나 어떤 특별한 신분이 보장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보여줌으로써 말미암아 다른 의미의 역사가 만들어지는 것이 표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까 축구 선수가 보인 그 기술들은 원래 그냥 축구 기술이지만 그때 그 상황에 그때 보여준 것은요, 내가 바로 그 사람이야 라는 것을 증명하는 기술이 된 것이죠. 그것을 표적의 어떤 그런 종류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굉장히 익숙해요. 구약 백성들에게는 항상 이 표적이라는 단어와 붙어서 나오는 것이 표적과 기사, 표적과 징조, 이렇게 많이 나와요. 여러 가지 이해할 수 없는 기적과 기사가 표적과 함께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들, 하나님이 택하신 왕들, 제사장들, 이런 분들은 그들이 이렇게 드러날 때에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얘기할 때는 그럼 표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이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될 표적이 무엇입니까? 그러면 저기를 보라. 그러면 갑자기 저 산에서 갑자기 뭐가 확 올라오고 기적이 나타나고 그러면 아, 하나님의 이적의 역사구나. 이것이 표적이 되는구나. 그럼 우리가 이 말을 들어야지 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천사들이 표적이라고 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강보에 싸여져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바로 너희의 표적이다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표적은 뭔가 기적적인 일들이 확 일어나야 되잖아요.
깜짝 놀랄 일들이 보이면서 야, 이것을 표적을 삼아야 되겠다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는 알아요. 그분이, <laughs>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압니다. 표적, 말할 수도 없는 큰 표적이죠. 그런데 지금 이 목자들에게는요, 아니 구유에 한 아기가 누워있는 것이 그게 왜 표적일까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을 거예요. 오히려 표적은 뭐냐면 천사가 나타나는 게 표적이에요. 천군 천사가 찬송하고 찬양하는데 이게 그냥 놀랄 노자의 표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천사는 아기가 표적이라 그래요. 그 아기에게 찾아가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왜 천군 천사는 아기를 표적이라고 하였을까? 또 한편 드는 생각은 왜 이 놀라운 이 장관, 이 광경을 목자들한테 보여주시는 것일까? 그렇잖아요. 이게 지금 우리로 치자면은 이 출연자 수하고 관객하고 뭐가 안 맞아요. 목자들이 많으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천군 천사는 수많은 천군 천사가 출연을 한 것입니다. 만약 정말 효과적인 어떤 이런 장관을 연출하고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것을 만방에 알리려면은 예루살렘 성, 성전 위에서 한번 이거 벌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모든 왕들과 고관들과 칠십 인 공의회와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파 사람들 다 모아놓고 다 모아놓고 거기서 이거 한번 딱 보여주면 끝나는 것이에요. 그런데 아무도 없는 들에서 양들 틈에서 일하느라 지키고 있는 목자들한테 나타나서 이 장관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표적일 것 같지 않은 표적을 표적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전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 표적을 목자들과 같이 그때에 정말 아주 존귀한 자로 인정받는 분들이 아닌 분들, 그렇죠. 그런 분들에게 보여주시고 표적이라고 받기가 쉽지 않은, 오히려 구유에 놓여있는 아기는요, 표적이 아니라 민망함의 대상이에요. 그가 어머니의 품 안에서 정말 출산하자마자 보호를 받고 따뜻하게 있어야 되는데 웬 구유입니까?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요, 표적이 유대인들이 항상 구하는 습관이기는 하지만 구약 역사를 보면은 선지자들이 표적을 보여주었다고 해서 그들이 선지자들의 말을 들었을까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기적의 역사를 보여줍니다. 그렇죠. 사사기에서도 기적의 역사를 주님 보여주세요. 열왕의 시대에 기적의 역사들을 보여주십니다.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남북이 분열되었을 때에 정말 엘리야 엘리사와 같은 놀라운 선지자를 통해 기적의 역사들이 드러나요. 표적이 드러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온전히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아요. 그들은 여전히 선지자들을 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역시 기적의 역사를 보여주세요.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을 때 이를 고쳐주셔서 말도 하게 하시고 보게도 하셨습니다. 그때에 유대인들이 하던 얘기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아, 저게 사단의 왕의 능력을 빌려서 사단을 쫓아낸 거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야, 거기도 한 권세요 한 나라다. 사단의 위에 자가 밑에 있는 귀신들을 쫓아내면 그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지 마라 라고 예수님께서 야단을 치시죠. 그 유대인들은 뭐라면 표적 보여주세요. 당신이 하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표적 보여주세요. 이렇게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습관이에요. 표적 보여달라는 것이. 안 믿을 거면서. 우리 주님께서는 그때에 내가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요나의 표적이 무엇입니까? 삼 일 만에 고래 뱃속에 있다가 다시 살아나온 것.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요나의 표적은 내가 삼 일 만에 죽었다가 다시 부활할 텐데 그것이 너희에게 유일한 표적이 될 거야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에서는 동일한 이러한 사건에 이렇게 표현해요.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면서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않겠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요한복음에서는요, 실제로 우리 주님께서는 표적을 많이 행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어찌했습니까? 믿지 아니하나. 요한 사도는 예수님께서는요 항상 내가 예루살렘 지금 올라가지 않을 거야 라고 하지만 뒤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십니다. 표적을 내가 주지 않을 거야 라고 그때 말씀을 하시지만 사실은 알고 보니까 주님께서 행하신 것, 고치신 것, 말씀하신 것, 호흡하신 것까지 사실은 다 표적임을 알게 돼요.
모두가 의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의미가 있어요. 그저 바라보시면서 먼 산을 바라보시는 그 몸짓조차도 우리 성경에 다 기술되지 않았지만, 그래서 이 주님께서 있었던 것을 다 기술하면은 이 세상에 있는 책으로 모자란다라고 사도가 얘기하는 것이 그것이 그 말입니다. 모든 것이 표적이에요. 모든 것이 표적이에요. 수많은 표적을 실제로 행하셨어요. 가나안 기적을 행하셨어요. 그렇지만 그들이 믿지 않았습니다. 보여달라 그러면은 내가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라고 하셨지만 실제로 고치시고 가르치시고 하신 것이 모든 것이 표적인 거예요. 이렇게 볼 때에 우리, 우리 주님께서는 표적을 이렇게 많이 보여주셨지만 사람들이 믿지 않는 것을 볼 때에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역시 마찬가지인 거예요. 만약 그럴 일도 없겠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루살렘 헤롯성 위에서, 성전 위에서 천사의 장관이 놀랍게 천군 천사가 노래하는 일이 벌어져도 믿을 자는 믿고 믿지 않을 자는 믿지 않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주의 택한 자는 주께 돌아오고 그렇고 결코 주님을 신뢰하고 믿지 아니할 자들은요, 안타깝게도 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에 표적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믿는 자를 위한 거예요. 표적은 주님의 백성들을 위한 것입니다. 천군 천사가 왜 목자들에게 나타난지 조금 이해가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온 만물에다가 그 장관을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가장 연약하고 진실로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는 소수에게 천군 천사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들이 믿음으로 아멘으로 받을 수 있는 표적, 강보에 쌓여서 구유에 누여있는 그 아기를 표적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기적의 신묘함과 그 수준을 가지고 표적을 삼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표적을 붙들 수 있도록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천 년 전 베들레헴 그 구유에 누여있는 그 아기는요, 그 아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표적은 오직 믿음으로 고백되어질 일입니다. 오직 심령 가운데 믿음으로 경험하게 될 일이에요. 똑같은 일을 수천 명이 경험해도 어떤 분은 믿음으로 표적으로 받는 것이고 어떤 분은 해프닝으로 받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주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을 때에 표적이 표적되는 것이에요. 한마디로 오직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우리의 영과 육이 경험하고 믿음으로 그 말씀으로 아멘하며 확증하는 것 외에는요, 어떤 것도 표적으로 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표적을 이렇게 믿음으로 받으라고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기 예수로 오셔서 이 땅에서 살아가실 때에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한 대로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았어요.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냥 딱 보았을 때 어, 하나님의 아들이네? 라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 저분이? 저분이 예수님이라고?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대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그분이라고? 기적의 역사를 이루시는 그분이라고? 풍채로는 도저히 상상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 사울을 택하는 백성에게, 사울 왕을 택하는 백성에게, 그렇죠, 풍채와 외모를 보지 않는다고 말씀하였습니다. 다윗 왕을 택할 때도요, 엘리압이나 그 형들이 얼마나 풍채가 좋았는지 몰라요. 사무엘도 아유, 저 양반이 이제 왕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은 아니다 라고 그러셨어요. 오히려 주신 믿음으로 고백하고 주신 믿음으로 경험하고 주신 믿음으로 말씀을 아멘으로 받는 자가 주신 표적을 받게 되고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구원의 감격 가운데 지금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성탄절을 보내고 있어요. 오늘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표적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오늘, 오늘 우리 성탄의 표적, 우리가 붙잡아야 될 성탄의 표적은 무엇일까요? 어떤 것을 붙잡아야 될까요? 그때는 눈으로 정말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는 영광을 목자들은 누렸는데, 그럼 오늘날엔 표적이 없나요? 오늘 우리에게도 표적이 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아기 예수가 아니라 나를 위하여 모든 구원 사역을 다 이루셨고 지금도 인도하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의 표적입니다. 이 표적은 남들에게 보여줄 수도 없고 우리가 두 눈으로 볼 수도 없습니다. 여전히 오직 믿음으로 고백되어지고 심령으로 경험되어지며 느끼게 되며 말씀을 믿음으로 받음으로 확증이 되는 것이에요. 아기 예수가 오셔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지금 표적으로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가 막히게 감사한 것은요, 내가 지금 붙잡고 있는 이 표적이 멀리 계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을 한번 볼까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요, 증거가 어디 있다 그랬어요? 자기 안에 있다 그랬어요. 표적이 멀리 계시는 게 아니고 증거가 우리 안에 있대요. 하나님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그 증거가 우리 안에 있는데 그 다음 말씀이 더 중요해요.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영생을 받았습니다. 이 영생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라. 우리가 영생을 받았고요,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대요. 지금 아들과 나는 분리가 돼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나 어, 영생을 받았습니다. 생명이 아들 안에, 우리 예수님 안에 있어요. 그런데 십이 절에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 안에 아들이 계셔야 됩니까? 안 계셔야 됩니까? 내 안에 계셔야 돼요. 생명이신 아들이 내 안에 계시니까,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영생이 있는 거예요. 증거가 어디 있어요? 내 안에 있어요. 표적이 어디 계세요? 내 안에 계세요. 이천 년 전 목자들은 표적을 찾으러 그 마을 베들레헴의 그 집을 찾으러 갔어요. 그리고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표적이신 주님을 보았어요. 그리고 아마 그 목자들은요, 구원 받았겠습니까? 안 받았겠습니까? 받았겠지요. 그 역사를 보고 평생을 이십 년 뒤에 삼십 년 뒤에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소식을 듣고 만약 그가 살아있었다면 그렇다, 내가 그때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아들의 역사가 일어났구나라고 저는 생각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천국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과 만나뵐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시요, 우리가 그분을 표적으로 붙잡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증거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표적이 되십니다. 주 안에 형제 자매 여러분, 성탄의 표적을, 기적의 증거를 오늘도 묵상하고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경건하게 살아갈 수 있는 증거가, 그 표적이 바로 내 안에 계십니다. 요나의 표적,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는 그 표적 외에 보여줄 것이 없다는 우리 주님.
그런데 그 주님을 우리가 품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한 표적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성탄의 표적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세상이 바라보는 표적이 있어요. 세상이 무엇인가를 바라보면서 아하, 하나님이 계실 수 있겠구나, 조물주가 계실 수 있겠구나, 저게 바로 복음이라는 얘기지, 저게 바로 그리스도라는 분이 하신 말씀이라는 거지라고 인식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표적 삼으신 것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십육 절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그렇군요. 세상이 바라볼 수 있는 표적은 누굽니까? 우리입니다. 우리예요. 주님의 자녀들이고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산 위에 있는 동네처럼 여기십니다. 등불처럼 여기십니다. 숨길 수가 없어요. 탁상 밑에 두지 않습니다. 높이 두어서 다 비치게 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분이시다라는 것을 증거하기를 원하세요. 누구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그런데 우리 안에 누가 계세요? 표적이신 예수님이 계세요. 예수님이 계시니 우리는 세상의 표적이 될 수 있는 것이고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참 신묘합니다. 구유에 누인 아기가 표적이었으나 우리 주님 이제 지상사역 마무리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계신데 우리 안에 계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장 주님을 닮아가는 존재가 될 수 있고, 세상에 드러나는 표적은 곧 그래서 우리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입니다. 우리 가정이 내가 바로 세상 앞에서 표적으로 써지는 것이에요. 기적의 역사를 써가는 것이요, 매일 마술과도 같은 일들이 빵빵 터지는 것이 아닙니다. 표적인 우리가 표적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걸어가면 그것이 기적의 역사를 쓰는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이 이적의 역사, 표적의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를 이렇게 높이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교만하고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산 위의 동네로 보고 계신 것이에요. 우리가 만약 표적으로서의 역할을 잘 못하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표적으로서 이 땅에 오신 주님 생각하면서, 이 땅에서 모든 것 주시기 위하여 이 낮은 곳으로 오신 주님 생각하면서 이제 우리는 세상으로 표적으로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탄의 표적은 여전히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 우리 안에 계신 주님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표적은 주님이 세우신 우리들이에요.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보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해지기를 함께 힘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동산의 권속 여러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성탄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세상의 표적의 소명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표적이 풍성히 드러나는 그렇게 기쁘고 멋진 성탄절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같이 기도할까요? 마음을 앞에 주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